창세기 성경 공부 오늘도 보내드립니다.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묵상하시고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오늘의 기도 제목, 야곱이란 나쁜 뜻의 이름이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고 하나님을 붙잡고 사는 사람이란 뜻으로 이스라엘로 바뀌었듯이 오늘날 우리 모두도 세상 붙들고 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 붙들고 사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야곱은 외삼촌 집에서 이십 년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외삼촌 집을 떠나올 때 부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야곱이 부자가 되었는데 그 재산이 얼마나 되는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야곱은 한 푼도 없이 외삼촌 집에 와서 이십 년을 살았습니다. 처음 결혼하기 위해서 십사 년을 그냥 보냈습니다. 이때는 자기 재산이 없었습니다. 지난주 우리가 수요일 성경 공부한 대로 십사 년이 지난 다음에 이제부터 내 가정을 세울 수 있도록 얼룩지고 아롱진 가축을 자기 몫으로 해달라고 삼촌과 약속했었습니다. 그리고 육 년이 지나 성경에서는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이때 야곱의 재산은 얼마나 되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역시 인간은 남의 재산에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당시 야곱이 얼마나 부자였는가를 대충 알 수 있는 내용이 창세기 삼십이 장에 나옵니다. 외삼촌 집을 떠나 고향으로 갔을 때 형 에서가 자신을 죽이려고 사백 명을 거느리고 왔습니다. 이때 두려움을 느낀 야곱은 자기 형 에서에게 선물을 보냅니다. 이때 야곱이 선물로 보내는 그 선물들이 암염소 이백 마리, 수염소 이십 마리, 암양 이백 마리, 순양 이십 마리, 젖나는 낙타 삼십 마리, 그 새끼 삼십 마리, 암소가 사십 마리, 황소가 열 마리, 암나귀 이십 마리, 나귀 새끼 열 마리였습니다. 총 합하면 얼마나 되겠습니까? 모두 합해서 오백팔십 마리나 됩니다. 야곱은 당시 형에게 준 예물이 이렇게 많았으니 자기 재산은 얼마나 더 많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이렇게 어마어마한 부자가 된 것입니다. 사실 이 재산 야곱이 노력해서 벌었다고 할 수 없습니다. 작은 복은 자신이 노력해서 얻을 수 있지만 여러분, 큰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참고로 형님에게 보내려고 준비한 이 선물 형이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형 에서는 그것을 한사코 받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때 야곱이 자꾸 권합니다. 형님, 내가 형님 앞에 은혜를 입었사오니 청하건대 내 손에서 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 즉 하나님의 얼굴을 배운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다. 내 소유도 내게 있는 것 족하오니 내가 형님께 드리는 이 예물 받으소서라고 강권했더니 에서가 그것을 받았다라고 성경에 나옵니다. 질문입니다. 야곱이 외삼촌 집을 떠나올 때 몰래 도망쳐 나왔습니다. 왜 도망쳐 나왔다고 생각하십니까? 야곱이 아버지 집에서 나올 때도 도망쳐 나왔습니다. 참 야곱이란 사람 인생이 많이 꼬인 사람입니다. 야곱이 외삼촌 집에서 자리 잡고 아내가 네 명, 자식이 열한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삼촌과 외삼촌의 아들들이 시기하고 질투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라반이 야곱을 곱게 보내줄 것 같지 않습니다. 라반과 상의하고 떠나면 그렇게 하라 할 외삼촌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몰래 외삼촌과 상의 없이 도망을 쳐 나온 것입니다. 야곱이 도망갔다는 소리를 라반이 삼 일 후에 듣게 됩니다. 화가 난 라반은 몇 사람을 데리고 일주일간을 추적해서 뒤쫓아왔습니다. 라반이 얼마나 화가 났는지 대충 알 수 있는 구절입니다. 더구나 라헬은 라반이 소중히 여기는 집안의 가보 드라빔을 훔쳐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마 먼 길을 가면서 자기 가족을 지켜준다고 믿었던 이런 우상이 필요했었나 봅니다. 라반이 화가 나 일주일 동안을 쫓아왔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꿈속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에게 잘했다 잘못했다 아무 말도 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라반에게 경고하신 것입니다. 야곱에게 해를 끼치거나 나쁜 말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라반은 야곱을 죽일 생각으로 쫓아왔다가 오히려 장인으로서 또 아버지로서 애들 할아버지로서 그들을 축복하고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에게 해를 끼치려고 왔다가도 축복하고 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가 알게 모르게 우리 주변에서도 이런 기적이 늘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라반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며 그들에게 축복하고 떠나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전날 밤까지만 해도 상상하지 못했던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창세기 삼십일 장 오십오 절을 보시면 라반은 밤새도록 가족들과 함께 음식을 나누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고 그들을 축복하고 돌아갔더라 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드라빔이라는 것이 나오는데 드라빔은 농사의 신을 섬기는 우상입니다. 당시 농사가 잘되게 해달라고 빌 때 놓는 우상이 드라빔이라는 우상입니다. 이 드라빔을 야곱이 가져갔다고 생각한 라반은 쫓아와서 드라빔을 열심히 찾았는데 찾지 못했습니다. 사실은 라헬이 훔쳐온 것인데 자기 말 안장 밑에 넣고 있었습니다. 라헬은 드라빔이라는 우상을 의지하려고 했던 것이 분명히 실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라반에게 들키지 않도록 위기를 모면해 주셨지만 라헬이 거짓말하고 우상을 의지한 일에 대해 일종의 징계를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라헬은 이렇게 남편 야곱의 고향으로 가는 길에 베냐민이라는 아들을 낳게 되는데 길에서 아들을 낳고 죽습니다. 라헬이 이렇게 일찍 죽은 것은 우상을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생각했던 라헬을 하나님이 징계하셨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야곱을 공부하다 보면 야곱이 얍복강에서 기도했다는 말이 나옵니다. 기도하다가 천사와 씨름하게 되고 천사가 야곱의 골반뼈를 부러뜨립니다. 그리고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바꿔주었습니다. 여러분, 이 과정을 잘 알고 또 설명하실 수 있으십니까? 야곱이 자기 고향으로 돌아오는데 피할 수 없는 문제가 바로 형 에서와의 관계입니다. 이미 이십 년이 지났지만 형을 속이고 아버지의 축복을 가로챈 일은 형 에서가 용서할 수 없는 일입니다. 야곱은 이 일을 해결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이십 년 전 일을 생각하면 형과 동생이 아니라 둘은 원수지간입니다.
야곱은 형이 무서웠을 것입니다. 또 죄책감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온갖 지혜를 짜내어 형 에서와의 만남을 준비했습니다. 성경에는 사람을 형에게 먼저 보내고 선물도 보내고 형을 내주라고 부르기도 하고 온갖 형을 기쁘게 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데 형 에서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이 소리를 듣고 심히 두렵고 답답했습니다. 아마 안절부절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두렵고 답답할 때 기도가 최고의 방법입니다. 야곱도 이때 기도했습니다. 그 장소가 얍복강 강가였던 것입니다. 야곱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 기도문이 창세기 삼십이 장 구 절에서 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야곱이 가로되 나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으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리를 조금이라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두려워함은 그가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냄이니이다. 지금 야곱이 드리는 이 기도는 정말 진실한 기도였을 것입니다. 거짓도 체면도 욕심도 다 내려놓는 기도이며 오직 하나님만 붙드는 기도였습니다. 하나님 두렵습니다. 겁이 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오직 하나님 은혜만 기다립니다 하는 그런 기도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저도 여러분도 어려운 일 있을 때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기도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주셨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했다고 나옵니다. 여기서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천사 또는 하나님 자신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나중에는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지만 처음에 그 정체 모를 사람과 밤새 씨름을 할 때 야곱은 간절한 마음으로 그로부터 축복을 받아내지 않고는 결코 그냥 가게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만큼 야곱은 간절함이 있었던 것입니다.
다급한 야곱은 누군가 붙들고 축복을 원했을 것입니다. 날이 새도록 그 사람과 씨름했습니다. 야곱이 천사를 붙들고 놓지를 않으니까 천사가 야곱의 다리를 부러뜨립니다. 야곱의 엉덩이 뼈를 쳤습니다. 그래도 놓아주질 않자 천사가 말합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러자 야곱이 대답합니다. 나 야곱입니다. 그러자 천사가 이십팔 절에서 말합니다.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란 뜻은 발 뒤꿈치를 붙잡는 자란 뜻입니다. 이 이름은 욕심쟁이, 사기꾼, 남이 잘 되는 것을 못 보는 사람이란 나쁜 뜻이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이름 쓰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야곱으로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남에게 피해주고 사기치는 그런 사람이 되지 말고 이제는 하나님께 매달리며 사는 사람 이스라엘이 되라는 것입니다. 지금 야곱에게는 가장 급한 일이 형과의 문제 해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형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던지, 야곱아 걱정 마라, 내 형 에서를 내가 꼼짝 못하게 해주시겠다 라고 응답해 주셔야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여러분 이름만 바꿔주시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야곱의 눈앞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면 야곱은 뒤돌아서서 계속해서 자기 욕심대로 살다가 급하면 하나님을 부르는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급하면 기도하고 급하면 하나님 찾고, 그러다가 다시 옛사람 야곱으로 살면서 남을 사기치고 남을 속이고 사는 그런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네 이름이 무엇이냐? 너 사기꾼, 남의 뒷다리나 붙들고 사는 그런 이름이, 그 이름이 뭐냐? 이제는 그러지 말고 하나님 붙들고 사는 새로운 존재가 되라 하는 것입니다. 야곱의 엉덩이뼈를 꺾어버리신 것은 야곱의 고집과 생각, 속임수를 포함한 옛 습관을 철저하게 꺾어버리신 것입니다. 그리고 새 이름을 주신 것은 야곱을 새 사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는 자신이 누군가 확실히 알면서 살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야곱은 사람이 달라졌습니다. 이제 하나님을 붙들고 사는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자신이 이렇게 변화되었을 때 이제 모든 것이 두렵지 않습니다. 형이 무섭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을 붙들고 나갔을 때 그 두렵던 형이 갑자기 동생을 반갑게 맞이하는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셨다는 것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이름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이름에 만족하고 사십니까? 이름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 참 많이 있는 것을 봅니다. 저도요, 이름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습니다. 제 생각에 남수가 뭐냐, 좀 고상한 이름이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나 막상 다른 이름으로 부르려고 해도요, 별로 마음에 쏙 드는 이름이 없습니다. 그래도 저에게는 남수란 이름이 어울리는 이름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주님 앞에서 새 이름을 얻습니다. 주님 안에서 부끄럽지 않는 이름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천주교에서는 영세받을 때 새로운 이름을 부여받기도 합니다. 사실 우리 개신교도 예수 믿을 때 새로운 이름이 자동적으로 부여해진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그 이름은 주님 안에서 변화된 이름입니다. 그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부여받은 이름, 성도라는 이름이 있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도란 거룩함을 따르는 자란 뜻입니다. 저도 여러분도 거룩함을 따르는 구별된 성도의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이름 중에 집사라는 이름도 있다는 사실 아셔야 합니다. 집사는 집사라는 이름 직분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집사란 무슨 뜻이냐? 봉사하고 헌신한다는 그런 이름입니다. 마지막으로 에서가 실패했던 것 하나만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서가 실패한 것들이 성경에 몇 가지 나옵니다. 그 중에 하나, 에서는 장자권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한국에도 지금 그런 풍속이 남아있기는 하지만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장자권은 참 큰 축복이었습니다. 장자권이 뭐냐? 첫째는 아버지의 대를 잇는 축복입니다. 둘째는 아버지 부를 이어받는 축복입니다. 셋째는 축복권을 가질 수 있는 축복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버지는 자식들에게 축복을 전수시켜 갔던 것입니다. 이러한 엄청난 축복을 아주 아무것도 아닌 그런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리는 에서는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오늘날의 장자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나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거 포기하셔서는 안 됩니다. 가볍게 여기셔서도 안 됩니다. 또 살아가면서 한시 일 분 일 초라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장자권을 가진 사람들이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 장자권 정말 귀하게 여기는 모든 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